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일본은 전쟁을 통해서 성장해온 나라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전쟁을 기회로 다시 기회를 잡으려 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이 차 대전 이후 이러한 기회를 잡으려 부단히도 노력해왔습니다. 군사만이 아니라 경제, 문화 등 모든 분야에서 천문학적 금액을 투입해 국책으로 성장시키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이 물거품이 돼버렸고 오히려 일본이 꿈꾸던 모든 것이 한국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아베 전 총리의 사건으로 인해서 일본에서는 통일교 관련 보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눈에 띄는 것이 한일 해저터널에 대한 보도입니다. 지난 오월 일본에서 한일 해저터널에 대한 내용이 방송됐고 일본에서 큰 관심을 끈 바 있습니다. 한국의 정치권에서 한일 해저터널에 대해 지속적 언급을 해왔다고 설명하며 방송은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한일 해저터널은 이미 공사 중에 있다며 현장을 찾아갔습니다. 공사는 삼십오 년 전 시작했고 통일교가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터널은 입구에서 오백사십 미터 지점까지 파내려간 상태입니다. 현재 공사가 중단된 가장 큰 이유는 돈이 부족하기 때문이라고 관계자는 말합니다. 통일교회가 돈을 모으는 데 사용한 이란 터널의 소가 삼억 칠천만 엔 낸 사람도 아베 전 총리 사건으로 인해서 한일 해저터널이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기사에서는 통일교가 한일 해저터널을 명분으로 교인들로부터 헌금을 모아왔다고 설명합니다. 예전에는 일 밀리미터 오만 엔이라는 이름의 헌금도 있었다고 합니다. 일 미터도 아니고 일 밀리미터에 오십만 원이면 너무 과한 느낌도 드네요. 어떤 사람은 빚까지 져서 터널 건축 헌금으로 삼십칠억 원을 낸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이번 일로 인해서 일본에서는 한일 해저터널에 대한 이미지는 더 안 좋아졌고 반대 의견도 더 많이 늘어나고 있는 분위기 같습니다. 이런 일본에서는 또 다른 한국 관련 소식으로 충격에 빠져 있습니다. 일본은 전쟁으로 경제를 성장시킨 매우 독특한 나라입니다. 일 차 대전, 이 차 대전으로 경제 성장을 이루던 일본은 패전하면서 큰 타격을 입게 됐습니다. 이후 발발한 한국전쟁은 일본에게 신이 내린 선물이라 불리며 일본의 전후복구와 성장의 핵심적인 발판이 됐습니다. 실제로 요시다 시게루 전 총리는 한국전쟁을 신이 내린 선물, 이제 일본은 살았다, 하늘이 일본을 돕는다고 말한 바 있고, 그의 외손자인 아소다로 전 총리 또한 총무성 장관 시절 영국의 옥스포드 강연에서 운 좋게도 한국에서 전쟁이 일어나 일본 경제 재건을 급속도로 전진시켰다고 발언한 바 있습니다.
그 후 발발한 베트남전 역시 천구백육십 년대 일본의 고도 성장을 도왔습니다. 일본은 천팔백육십팔 년 메이지 유신 이후 끊임없는 전쟁을 반복하며 성장해왔고 전쟁은 지금의 일본 경제 발전의 발판이 되어 주었습니다. 현재 일본 경제가 추락하고 있는 가운데 일본에는 제이의 한국전쟁을 바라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고 어떻게 해서든 남북관계가 좋아지는 것을 방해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은 한류의 성공을 부러워하며 국책인 쿨재팬을 발족했고 완벽하게 실패했습니다. 화려하게 시작한 아베노믹스는 일본 경제 추락에 가속이 붙게 만들었습니다. 일본은 이천십사 년 방위장비 이전에 관한 삼원칙을 만들면서 사실상 무기 수출을 완전히 허용했습니다. 그런데 일본산 무기는 동남아 몇몇 나라에만 수출되면서 큰 주목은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본은 모든 분야에서 국가 역량을 집중시켜 국책을 실행해왔지만 대부분 실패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반면 일본이 바라는 것들은 모두 한국이 이뤄내버렸습니다. 일본 문화가 지배하고 있던 아시아에서 한국이 그 자리를 대신하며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류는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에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일본이 자랑하던 가전은 이미 한국이 세계 일 위를 차지했고 아이티 강국으로 성장했습니다. 게다가 한국의 실질 소득은 이미 일본을 넘어섰고 일 인당 지디피도 곧 추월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한국은 무기 수출에서도 대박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최근 일본은 커다란 충격에 빠져 있습니다. 세계에 잘 팔리는 한국제 케이 나인 자주포, 무엇이 좋은가? 무기가 팔리지 않는 일본과의 차이. 폴란드, 한국에서 전투기 에프에이 오십도 폭매한 이유, 우크라이나와 독일 사이에서 칠십 년에 걸친 평화유지 실적, 한국의 무기 수출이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단숨에 도약. 최근 일본에서는 한국의 무기 수출에 크게 주목하며 수많은 보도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폴란드는 케이 투 전차, 케이 나인 자주포, 에프에이 오십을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을 만큼 대량 구입해서 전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러시아의 표적으로 우크라이나 다음은 폴란드가 될 수 있다는 위기감에 폴란드는 서둘러 과감한 한국 무기 수입을 결정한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폴란드는 천궁도 구입 의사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고 일본은 앞서 살펴본 기사의 제목처럼 폭매했다는 표현을 쓰기도 하고 칠십 년간 평화 유지를 해온 결과라고 쓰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최근 개발에 성공한 케이에프 이십일은 한국 방산기술의 저력을 여지없이 전 세계에 보여줬습니다.
일본은 육이오와 베트남 전쟁 당시 병참기지의 역할을 함으로 막대한 이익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일본은 다시 그러한 상황이 오기를 바라고 있고 적극적으로 그런 상황을 만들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일본이 바라던 그 모든 것들을 한국이 성취한 상황이 됐습니다. 현재 일본은 이것 때문에 크게 혼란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봤을 때 한 나라의 정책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그 어느 때보다도 한국 정부의 역할이 중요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관련 기사에 달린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을 짧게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이 전쟁 중인 건 폴란드에서도 알고 있다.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고 있는 것은 일본 정부뿐. 다만 그렇다고 안이하게 국방비를 늘리는 데는 동의하지 않는다. 만약 일본이 전쟁에 휘말렸을 경우 어떤 공격이 상정되는지, 그에 대한 가장 효과적인 방비는 무엇인지, 이를 위해 얼마나 필요한지를 명시하기 전까지는 말이다. 적어도 무기 제조에 관해서는 한국은 일본보다 한 수 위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다. 특히 케이 나인 자주 유탄포는 호주에서도 채용되고 있어서 그 실력은 확실하다고 봐도 무방하다. 에프에이 오십 전투공격기는 한 대에 삼십억 엔 이상 하는데 그리펜 등을 멀티롤기로 사용할 수 없는 나라들에겐 안성맞춤일 수도 있다. 원래는 록히드 설계니까. 다만 케이 투 전차는 독일산 천오백 마력 엔진을 사용하는데 sprocket 출력으로는 그 마력을 낼 수 없는 잡동사니. 다만 백이십 밀리미터 포전차를 원하는 나라에게는 가격면에서 매력적일 수 있다. 일본에는 십식 전차라고 하는 씨포아이와 사격 관제 장치를 탑재하는 세계에 자랑하는 전차가 있지만 한 대에 십억 엔이나 된다고 하면 손드는 나라는 없을 것이다. 싸다고 깔보는 댓글이 여전히 많지만 가성비가 좋은 것은 무기의 중요한 요소. 절박한 위협이 있다고는 하지만 폴란드가 이만큼의 계약을 했다는 것에 의의가 크다. 방위장비 이전 삼 원칙이라는 주문과 같은 규칙에 꽁꽁 묶인 일본은 한국에 두세 발짝이나 뒤처지고 말았다. 국내용조차 철수하는 기업이 끊이지 않고 있는데 차기 연습기로 티 오십을 검토한다는 말이 나올지도 모르겠다. 일본은 무기 수출을 안 하니까 도대체 얼마나 손해보는 거야? 국내만을 위한 설계, 제작하면 생산수는 적고 국제적으로 볼 때 너무 심하게 비싼 무기를 사용하고 있다. 수입하면 싸게 먹히겠지만 방위산업이 쇠퇴하고 기술도 없어진다. 일반적으로 수출을 전제로 설계, 생산하면 비용도 낮아져 더 벌 수 있다. 무기 수출을 하지 않음으로써 국력이 약해지고 있다. 케이 투의 계약도 대단하다. 그 이상으로 놀란 것은 케이 나인의 계약수. 확실히 러시아 상대이기 때문에 어중간한 수로는 무의미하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지만 그것을 감안해도 이 수는 대단하다. 성능면에서 케이 투, 케이 나인 모두 최신 세계 수준을 제대로 충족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 이는 상당한 전력이 된다. 동쪽에서 서쪽까지 평탄한 국토의 폴란드만의 전략일 것이다.
솔직히 말해서 좋겠다, 부럽다, 슬프지만 일본은 자꾸만 뒤처지고 있다. 이제는 무기 수출 삼 원칙으로 수출을 조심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하는데.